필승! 안녕하세요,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고남훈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이제 K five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연식이랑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이 차량 K five MX 일 점 칠, 일 점 칠 하면 뭐죠? 디젤입니다. 디젤 차량 준비를 했고요. 연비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이제 기아 차량은 프레스티지부터다 라는 말이 있죠. 등급 프레스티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오 년 등록에 십육 년식으로 나온 차량이고 키로수는 십만 킬로 정도 운행이 됐습니다. 금액 들어보시면 굉장히 놀라실 텐데 이 차량 금액 천백구십인데요. 전국 최저가가 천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차량은 어 제가 보고 왔는데 십오만 킬로인가? 십오만 킬로 정도의 렌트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고작 십만 원 차이로 전국에서 두 번째 저렴한 엠엑스 K five 차량이 지금 렌트 이력 없고요. 아무것도 없이 나왔습니다. 정말로 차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겁니다. 앞에 지금 이렇게 쓱 넘어가는 거는 백화 현상 없고 돌방이나 뭐 본네트 손상 아무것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휠 보시면 여기 아쉬운 스크래치는 조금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타이어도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지금 보시면 흰색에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썬팅지도 지금 너무 완벽하고요. 지금 뒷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휠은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제가 왜 저렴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 뒤에 휀다랑 여기 뒤에 리어 패널이랑 리어 패널이랑 뒤에 휀다랑 트렁크 교환이 됐습니다. 뭐 추측 정도는 해볼 수가 있겠죠. 이쪽에서 사고가 났었을 수도 있겠다라고 추측 정도는 해볼 수 있는데 이 안쪽에 있는 하우스나 패널은 전혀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외판인데 뒷 휀다는 수리 방식이 달라서 사고차로 잡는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뒤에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침수 의심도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후방 감지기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쪽 뒤에 휀다부터 앞에까지 다시 한 번만 보면은 네, 이쪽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높은 등급으로서 이렇게 도어 버튼도 들어가 있고 이게 간간히 들어가 있는 이 몰딩, 예, 몰딩이 굉장히 차의 분위기를 좀 살리고 있네요. 이쪽 몰딩도 굉장히 스포티하게 잘 나왔고 이 차량 안에 들어가서 옵션 보시면은 아, 어, 전국 최저가인데 그래도 있을 옵션 다 있네 라고 분명히 느끼실 건데 얼른 들어가 보시죠. 엔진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굉장히 냉간신데도 알피엠 부조 현상 없고 굉장히 깔끔하다고 보시면 되고, 가장 크게 느낀 게 뭐냐면 디젤 차인가? 요 정도 느낄 정도로 뭐 떨림이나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너무 완벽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고 지금 화면 밝기상 열어놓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너무 지금 잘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간 관계상 그냥 닫겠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 유보 기능, 야, 진짜 전국 최저가의 유보 기능에다가 블랙박스 투 채널에다가 순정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제 당연히 후방 카메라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드라이빙 어시스트까지, 이제 모드까지 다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까지, 무선 충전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미션 상태 너무 좋고요. 야, 다시 한번 확인하지만 미션 상태 진짜 너무 좋고 청소도 너무 깔끔하게 해놨고, 핸들 열선에 시트 열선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토 라이트, 와이퍼 역시나 작동이 잘 되고요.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작 저거 디엔다랑 리어 패널 교환됐다고 사고차로 잡아놓고 전국 최저가랑 십만 원 차이? 렌트 이력도 없는데, 이거 디젤 차량이니까 휘발유랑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나가서 빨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밖으로 나왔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으시는 것 같이 진짜 과장해서 휘발유랑 차이가 뭔지도 모르겠고, 디젤이면 분명히 소음이 있어야 되는데 진짜 그 소음조차도 오버해서 말씀드리면 정말 적은 적은 소음으로 지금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미션 좋고 전국 최저가 아까 말씀드렸던 렌트 이력 있는 십오만 킬로미터짜리 그 차량이랑 썬루프도 없었던 그 차량이랑 비교를 했을 때 단돈 십만 원으로 십만 원으로 렌트 이력 없앤 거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다른 거고요. 오만 킬로미터 줄인 겁니다. 십만 원으로요. 네, 그렇게 봤을 때는 사실상 탈만한 차 중에는 이게 전국 최저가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마음에 들으신 분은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만 드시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모터스 고남호 팀장이었습니다. 필승.